지금은 새벽, 이집트 시간 새벽 3시 50분. 네, 저희는 이제 오늘 아부심벨, 이제 아부심벨로 가기 위해서 이동을 합니다. 한 4-5시간 가야 돼서 새벽 3시에 일어났습니다. 가자! 우리끼리 왔으면 새벽 3시에 갈 일 절대 없었을 텐데. 아부심벨 간다고 그 우리 breakfast 빵 시계랑 뭐야 이거?
일단 하나씩 먼저 좀 드려볼게요.
오이랑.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휴게소까지는 한 5분 정도면 도착할 것 같은데.
여기는 아부심벨 가는 와중에 있는 하나뿐인 휴게소. 멍멍이들, 쟤들.
아저씨 어딘데?
춥다. 새벽은 추워. 야, 여기야.
아이, 그거 불판이야.
야, 이쁘긴 해.
아이고야. 허허허.
응?
어허, 불판이야.
그니까.
허허.
와, 뭐야?
강이겠나? 울려라, 아부심벨.
골든벨 혹시.
나일강이라고 저게?
뭐야, 씨.
저게 강이야?
강 맞나? 여기 아부심벨인데 람세스 2세 신전입니다.
우와, 야야야. 우와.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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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긴다.
오. 우와.
입이 떡 벌어진다. 이런 데 쓰는 거야. 우와. 야, 저게 다 람세스라는 거고, 람세스 2세. 4명 다 람세스 2세인데 저기 두 번째 깨져 있잖아.
이긴다. 어.
지진 때문에 깨졌대.
아, 저런 거.
아, 근데 지긴다. 와. 저기 머리 떨어진 거 다 저기 있네.
어디, 맞네.
떨어진 게 있네.
어.
람세스 목 쪽에 보면은 그 왕비도 있어요. 야, 이거 사진 찍기 기가 막히다, 여기. 야, 이건 진짜 실제 눈으로 봐야 돼.
이거 카메라에 담기지가 않아.
와. 들어가도 되지? 와, 이거 좀 따뜻하네.
이거 옛날에 사람이 다 봤던 거 같아.
그러니까. 또 색감이 있어, 색감이.
형님 어제 술 안 먹었죠, 형님?
아니, 우리끼리 먹었어.
아, 맞죠. 어제 거의 골아 떨어져가지고.
기차에서 이게 잘 잔 줄 안 게 아니더라고.
이걸 왜 옮겼지? 아니, 이걸 어떻게 옮김?
어?
이걸 어떻게 옮겨?
들어가지고.
어?
들어가지고.
이거는 소신전인데 <laughs> 소신전인데 이게 저거는 저거 람세스 거고 이거는 왕비를 위해 만든.
소신전이요? 네.
비슷하네. 미니멀 버전인 것 같은데.
소신전 맞네.
그러니까 비슷한데 미니멀 버전인 것 같네요. 뭐하는데? 가가 가네 여기. 여긴 가가 가야 우리 한국인이 보기엔.
가가 가라고.
가가 가.
가가 가가 가고 가가 가가 가요.
가가 가고 가가 가가.
가가네.
근데 여기는 진짜 5시간 뭐 4시간 달려올만하다. 죽인다. 선택 관광이 아닌 게 다행이다.
자, 아부심벨 4행시. 아,
아 진짜 와 여기
부,
우와 진짜 지기네.
심,
심상정.
벨.
<laughs> 심하면 떠오르는 게 아 심슨. 하하. 어쨌든 평점 매기면 거의 피라미드 스핑크스랑 동급. 레전드 웅장함을 좀 느낄 수 있는 느낌. 아, 이거 앞에서 주시는 고구마 말린 거. 견과류. 지금 크루즈 출항했습니다.
출항 모션 한번.
뭐 출항 뭐죠? 출항! 현실기예요. 뭐더라? 정박당직에서 항해당직으로 전환. 기재태세 이거 말해도 되나? B태세에서 B태세로 전환. 다음 뭐더라?
기밀이 두 달밖에 안 됐는데.
와 기억이 안 나네. 그러니까 라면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받아왔다. 한잔해.
아, 출항했습니다.
우리 학교는 한전대 가면
항해당직으로 전환. Let's go. 아, 오늘 넷여덟이네. 빡세네. 뭔가 제일 힐링은 이게 제일 지금까지 제일 힐링. 지겹게 봤던 바다지만. 아, 이거 방에서 보면 창문 열면 요런 느낌. 솔직히 크루즈는 좀 추천드립니다. 전 패키지로 오긴 했지만 만약 자유여행 오시더라도 괜찮네. 요.
너무 나 혼자 다 마신 것처럼 보이잖아.
무슨 소리야 형님, 지금 이번에 다 마셔놓고. 이 형 주량 개세네. <laughs> 뭐.
미쳤노. 몇 병째노.
형 그만 먹어 형님.
죽을라 한다.
아, 좋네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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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무슨 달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다리 하나 지나갑니다. 와, 키가 커가지고 거의 다 할 뻔했네.
وأنا قلبي يعمل إيه لو عدى يوم عليه، لو عدى يوم عليه، وأنا قلبي يعمل إيه لو عدى يوم عليه من غير ما يشوف عينيها عينيها.
아, 좋아, 좋았다. <laughs> 저 카메라는 뭐야? 방송국이야? 어이, 집이 좋다. 집이 좋아. 노래 취향 안 맞는 듯. 아, 콤옴보 신전.
5,
콤옴보 신전 왔습니다.
3, 2, 1, 짜라란.
3, 2, 1. 바라바라라라. 아.
좋아 죽네.
인종차별한 거 아니겠지 저거?
<laughs> 어, 그런가? <laughs> 잠깐만.
<laughs> 인종차별한 건데 네가 반응한 거 아니겠지? 오.
안 빠지.
와, 색깔이 다 남아있네.
자네 부모님들 다 비슷했을 거야.
그죠?
보내놓고 어떤 방법이든 마음이 속상하고 아프고 그랬겠지. 고생하고 있을 텐데 싶어서. 근데 어쨌든 고마워.
네.
<laughs>
이렇게 또 우리 어머니들은 군인을 리스펙 해준다고.
머리 길이 논란.
아, 머리 길이 놀라. <laughs> 정말 솔직히 나의 불찰이긴 하지. 나 뭐
악플이 되게 많이 달리셨던데.
악플이라기보다는 뭐 틀린 말은 아닌데 내가 틀린 말 아니어서 뭐 저도 반박은 안 했고요. 근데 이제 뭐 군캉스니 뭐니 뭐 이런 거는 바로 배척하는 편입니다. 그런 말은 쓰지 마세요. 우리 모두 정군이 다 고생하고 전역했기 때문에 정군 화이팅, 해병대 화이팅. 자, 어쨌든 콤옴보 신전까지 이렇게 마무리하고 오늘 저녁을 즐기겠습니다. Enjoy next time. 오늘은 6일차 <clears throat> 아침 5시 35분이고 오늘은 이제 에드푸 신전 가고요. 룩소르 가가지고 멤논의 거상이랑 왕가의 계곡 갑니다. 계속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버스에서 좀 더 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른쪽이 입구인데요.
오.
기본적으로 이집트 여행 오시면 이렇게 그냥 새벽 별 보기 운동보다는 떠오르는 일출을 좀 잘 보실 수 있는 또 그런 상황이 되더라고요. 여명이에요.
여명 808.
여명 눈동자예요. 또 옛날 얘기 또 해야 되고 막 그러네. <laughs> 네. 그리고 나서 조금 더 선택하신 분들.
에드푸 신전. 아, 추워. 뭐야 강아지. 뭐야 너 인형이야.
애기 새끼래 새끼.
와, 개 귀엽다. 야, 야, 야. 어머. 와, 귀 펄럭이는 거 봐. <laughs>
싸우는 거네. 이렇게.
강아지 3명.
야, 와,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사람 너무 많다.
너무 많죠.
완전 작은데? 아, 나 배 아픈데.
급동?
내가 보기에 지금 배탈 난 것 같은데. 조지 버스에 미안하다. 말똥이 아니라 내 똥을 보게 생겼어.
에드푸 신전 끝.
끝.
무아.
도전.
끝.
무한 뭐야. 악당 강아지. <laughs> 강아지 가족. 안녕. 와, 강아지 가족이다. <laughs> 그래, 누렁이, 지킴이, 바름이 건강하고, 어?
쫀쫀이.
건강하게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자라라잉. 많이 먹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잉?
악당의 등장.
이 형님 근엄하네. 왕가의 계곡에 도착했습니다.
마루 쿵쿵 마루 쿵쿵 나를 잡사.
여기 일단 왕가의 계곡 들어가는 길이고, 또 똑같이 많이 파네요. لا شكرا. 여기 와서 제일 많이 쓴 말. <laughs> لا شكرا. 뒤에 탈 거임? 뒤에 재밌겠네. 여길 먼저 가네. 구멍 뚫어주네. 오.
이집트 하네 그냥. 보던 거야.
아주 해석하고 싶다. 무슨 뜻인지. 색감이, 와. 색감이 왜 이렇게 보존이 잘 됐어? 이때까지 간 곳 중에 색감이 제일 잘 보존돼 있는데?
이게 무덤이란 거 아니야?
어.
무덤 이렇게.
그러니까.
어쨌거나 이 사람 이름이 람세스 3세다라는 거고, 이 정도 깊이로 쭉 가셨다가 이 정도 깊이로 돌아오실 거예요. 그래서 투트, 앙크, 아문이라는 이름을 붙여갖고 우리는 투탕카멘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아문신을 섬기는 사람이고, 앙크는 우리가 계속 그 생명에 그 동그라미에 십자가 있다고 얘기하는 그것이 이제 앙크가 되는 거예요. 생명이라는. 투트는 우리가 투트모스 할 때 이 투트예요.
아.
그렇지.
야, <coughs> 투탕카멘 진짜 그거 딱 하나 보러 이게 제일 뭔가 재밌겠노. 야,
오.
우와. 저 있네. 와, 사람 많으니까. 여기 투탕카멘 반. 투탕카멘 70유로였나? <laughs> 9만원? 아, 발이라도 좀 더 보고 가자.
박물관이지? 미라
문명 말고 박물관.
그 문명
투탕카멘 끝.
사실은 같은 무덤인데 상징적인 거예요,
상징적인
네.
정말로. 그래서 여기서 이 시체를 빼지 않잖아요, 미라를. 여기 꼭 와서 보라고.
장제전. 장제전 도착. 3, 2, 1. 와. 오. 여잔데 파라오가 되기 위해서 이제
파라 6은 없나요?
try again. 뭐라고?
파라 5, 6, 7, 8?
아,
우와. 으아.
여기는 이거보다 위에 돌덩이가 튀긴다. 머리가 잘린. 어제 장제전 so amazing 합니다. 에휴, 장관이야. 아, 우리 이심 제가 잘 된다 했었는데 잘 되긴 잘 되는데 도심가는 잘 되고 크루즈에선 또 이게 생각보다 안 터져요. 다른 분들은 로밍 많이 해오셨더라고.
로밍도 잘 안 돼.
아, 그래? 그냥 뭐 쓸 수 있을 땐 다 쓸 수 있어서 나쁘진 않아. 조금 외곽으로 가면 약간 3G 뜨거나 한데 전혀
역시 4대 심, 이심, 전심, 유심, 디셈버의 심. 슬퍼하는 너를 위해서.
하는 너를 레전드 소식을 들은 게
다음날 똥 쌀 때 비둘기 털 나옴.
<laughs> 지금 그 배 타고 식당 가는데 거기 또 특식이 비둘기 고기래요.
하지 말라.
그래서 한번 try 해보고 비둘기 고기 해보겠습니다.
하지 말라.
그게 안 좋다.
경험.
비둘기 해봐.
깨끗한 비둘기지 않을까?
깨끗한 비둘기가 어딨어?
식용 비둘기.
예?
이쁘게 맛있는 거 먹고 먹이고 키워갖고.
드실 건가요?
먹어야지.
비둘기 고기 애로한데.
진짜 이만큼 먹어봐. 아니. This life? Yes. 무슨 숲이지? 비둘기 수프 아니? <laughs> 쌀인가?
그 귀리 같은 거 아니야?
오, 좀 그냥 고소하고 담백한 국. 비둘기 고기는 아니고.
양고기인가?
냄새는 엄청 좋은데요? 와, 김이라니.
맛있어?
잘 줘.
와, 대박. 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패키지 좋은 점. 깻잎에 김에.
한국인.
야, 감사합니다.
집에서는 너네 깻잎 먹지도 않지.
<laughs> 아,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 피자. <laughs>
피자 왔다. 와, 비둘기야.
맞다.
비둘기 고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안 먹게?
야, 먹어봐, 먹어봐. 잘라줄게.
맛있을 것 같아, 근데.
일단 쇼. 예.
작다, 생각보다. 안에 밥이 들었고.
이 요리의 정확한 의도가 뭐죠?
의도요?
네.
이분하게 익은 거예요.
아, 이분하게 익었나요?
그냥 먼저 먹어봐요. 반응 한번 볼게요.
김미상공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 먹었어?
안 먹을 거야.
야, 먹어봐, 먹어봐.
아, 이거 어려워. 아, 그냥 손을 잡아야 되겠다. 자.
오.
장난 아니야, 먹어봐.
오, 과감하게. No problem?
전혀 그런 거 없어. 그냥 근데 거의 다 안이 밥이어서
네.
고기라기보다는 약간 그치.
그냥 껍질 안에 껍질 맛 나죠? 맛있다?
아니, 야, 이거 먹어.
오케이.
고기라기보다 거의 밥?
밥.
왜?
비둘기.
얼마 안 나, 진짜.
비둘기 먹방.
먹을게.
어. 그 껍질 많이 해가지고.
괜찮지?
응. 근데 뭔가 비둘기 맛이 난다.
아, 그래?
뭔가 약간 비둘기 맛이 뭔가 안 먹어봤는데 비둘기 맛이 나. 비둘기 먹으면 이 맛이 날 것 같아. 밥맛이 제일 많이 나는데 치킨 맛은 아니고 딱 그냥 설명할 수 없다. 비둘기 맛이야 그냥.
김 개존맛.
저 비둘기.
아니 뭐 이거 비둘기 다 먹은 건데? 여기 있네.
<laughs> 이게 다 먹은 거야?
살이 별로 없구나.
먹고 있다니까? 야, 나 하고 싶은 거 있어.
대박.
<laughs> 비둘기.
네일세 말이야.
비둘기입니다. Pigeon, pigeon. 비둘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뭐야 뭐야.
우와, 뭐야?
오케이.
냄새가 좀 독한데.
매생이국 같은. 우.
너 that's okay.
No, no.
Yeah, photo no problem.
네, it's okay.
That's okay, that's
이거 타고 룩소 신전으로 잠깐 이동하는 것 같은데 가겠습니다.
okay.
오.
저기 검은 말. 때린다.
We gonna go first.
때려.
Let's go. Woohoo! Best driver.
그거 말하면 돈 줘야 된다.
아이, 아 설마.
아, 말하면 돈 줘야 된다.
에이.
칭찬해주면 돈 줘야 된다.
오케이.
역전!
역전 할매.
역전.
우후! <laughs> 코리아.
페라리!
페라리, let's go 페라리.
오,
가자, 개빠르다.
페라리.
이것도 뭐야?
호이.
뭐야? 아.
오, 아, 때린다, 제 친구.
그러니까. 아, 시내 한 바퀴 돌고 좋네. 아, 패키지 좋다.
오, 오.
Look, my friend, look.
귀여워라.
شافيه شافيه. Give it شافيه.
예?
Give it شافيه.
셰피? 그게 뭐야?
Yeah, $1, $1, $1 شافيه.
Selfie?
달러?
$1, yeah, for horse. One give it $1 for horse.
Why?
For horse food, for photo, for horse.
아, food?
Yeah, for horse.
1달러 줘봐. 1달러.
Yeah, $2, $2 for food.
Okay, $1.
Yeah, one one.
No, no.
No, just one. We don't have money. We student. Just $1.
No money.
Okay.
Food for
Thank you.
We student.
horse. Yeah, this give it for horse.
Yeah, thank you.
오케이, 오케이.
Okay. 1달러도 솔직히 안 줘도 될 것 같긴 한데 안 내려줄까봐 주겠습니다.
고생하니까 뭐. 고생하니까 뭐 주지 뭐.
그래, 그냥 말을 위해서 주는.
<laughs> 그래, 말이 힘든데.
Is it finished?
Oh, yeah, finish.
Okay.
오케이, 오케이.
Okay, enjoy it.
오케이.
Enjoy. Thank you.
$1. 1, 2, 3, 4, 5, 6, 7, 8, 9, 10. $1.
Sorry. Yeah, no.
Nice Blender.
Thank you.
Number 1. 1, 2, 3, 4, 5, 6, 7, 8, 9, 10.
돈 주셨어요?
2, 3, 4, 5, 6, 7,
팁 줬어? 줬어요. 우리 1달러 줬어.
<laughs> 하나씩.
기분 좋게 팁 주려고 딱 내놨는데 큰 돈밖에 없는 거야.
1, 2, 3, 4, 5, 6, 7, 8, 9, 10, $1.
좋겠네, 안 좋겠네? 그렇지, 안 좋지?
11, 11, 11.
오케이. 아, 진짜 알라. 진짜 미안해. Sorry.
달라고 할 때 줬어?
어. 돈 줬음?
우리 맨 처음에 사진 찍어달라 할 때 1달러 주고 맨 마지막에 난 널 기쁘게 해줬으니까 1달러를 빨리 내놔라 막 이래가지고 안 줬지.
맞아요.
뭘 기쁘게 해줬어?
말을 위해서 준 거지. 누나 정도 말을 태웠으면은 줘야 되긴 해.
야, 어쩐지 근데 내 쪽으로 좀 기울긴 하더라.
말이 힘드니까. <laughs>
아니, $1 사정사정해 우리는.
주셨어요?
안 줬어.
안 주셨어요?
역시 인자감.
역시 코리아.
아까 나 아까 당했잖아. 그래서.
하늘 봐. 와.